천육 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음, 오른쪽 그림과 같이 정사각형 모양으로 연결된 도로망이 있다. 음, 그래. 이 도로망을 따라 A 지점에서 B 지점으로 갈 건데 최단 거리로 가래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가라는 거죠. 이렇게 갔다가 꺾어버리면 안 되겠지. 음, 이해되죠? 다음, 이거 어떻게 배웠어요? 직접 해보면 되겠지. 여기까지 오는 경우의 수 한 가지, 여기까지 오는 경우의 수 한 가지, 여기까지 오는 경우의 수는 합의 법칙으로 두 가지, 여기까지 한 가지, 그리고 일 더하기 는 삼, 이렇게 쭉 가면 되겠죠. 그치? 근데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어떤 느낌도 괜찮냐? 같은 것을 포함한, 같은 것을 포함한 순열이라고 생각, 글씨를 좀 잘 쓸게요. 같은 것을 포함한 순열이라고 생각해도 좀 괜찮아요. 우리가 일반적인 순열은 이렇게 서로 다른 세 가지를 배열하는 거였죠. 얼마야? 삼 팩이죠. 근데 만약에 같은 게 껴있다고 해볼게. 이런 거. 이거를 나열하래. 그러면 어떻게 해요? 이건 직접 할 수 있겠네. 이렇게 가거나 아니면 이렇게 가거나 하겠죠. 경우의 수 몇 개? 세 개 나오죠. 이거를 삼이라는 숫자를 어떻게 쓸 수도 있냐? 일단 이렇게 서로 다른 세 자리 만들고 세 개 중에서 한 개를 선택해. 너가 들어갈. 그리고 여기 들어갔다고 할게요. 그러면 두 자리 남았는데 여기는 자동으로 결정되고 이거를 넣는 경우의 수는 한 가지겠죠. 이렇게 해도 돼요. 음, 오케이? 그러니까 이거를 한번 적용시킨다고 하면 일단 A에서 B로 갈 거잖아요. 그죠? 그리고 이것도 케이스를 나눈다고 하면 음, 이렇게 나눠볼게요. A에서 B로 갈 때 이 점 아니면 이 점은 반드시 지나야 되는 거 동의하죠? 음, 이거 안 지나고는 못 가죠. 그러니까 일 번을 지나고 B로 가거나 아니면 이 번을 지나고 B로 가거나 라고 한번 해볼게요. 그리고 일단 A에서 일 번으로 갈 때 어떤 느낌이에요? 오른쪽으로 몇 번? 네 번, 아래쪽으로 한 번이겠다. 음, 그죠? 그러니까 그리고 이거 다섯 개를 배열하면 되죠. 예를 들어, 예를 들어 오른쪽으로 두 번, 이렇게 아래쪽으로 한 번, 이렇게 오른쪽으로 두 번, 이런 모양 나오죠. 음, 그러니까 이거를 다 배열해보면 우리가 세는 경우의 수가 나올 것 같고, 그건 어떻게 구해? 다섯 자리 만들고 다섯 개 중 하나 선택하면 되겠죠. 너가 들어갈. 여기 들어갔다고 치고 남은 네 자리는 이거 써주면 되겠죠. 다 했네. 일단은 일 번 포인트까지 오는 경우의 수가 오씨 일이었고 일이 아직 안 끝났죠. 우리가 도착지는 B니까. 그리고 여기까지 최단거리는 한 가지밖에 없죠. 음, 이렇게 커브 꺾어버리면 최단거리 아니겠죠. 그러니까 한 가지다. 음, 괜찮나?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번 포인트 기준으로 생각해보면 일단 A에서 여기까지 와야겠죠. 그쵸? 근데 이것도 여기 안에서 좀 케이스가 난리, 나뉘네. 이 번을 여기 찍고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 찍고 이렇게 갈 수도 있겠죠. 음, 다시 분류를 해볼게요. 음, 이거를 뭐랄까? 여기를 네모, 여기를 세모라고 할게요. 일단 A에서 네모로 가는 경우에서 몇 가지? 한 가지. 음, 한 가지. 그리고 네모에서 이 번 포인트로 가는 경우의 수 한 가지. 그죠? 그리고 다음 세모를 봐주면 A에서 여기까지 오는 경우의 수죠. 몇 개야? 세 가지겠지. 오른쪽, 오른쪽, 아래쪽을 배열하는 거니까. 음, 동의하죠? 그러니까 삼 씨 일이니까 삼이고 그럼 다 했죠? 다 안 했지. 세모까지 오는 게 세 가지였고 이 번 포인트까지 오는데 몇 가지? 이를 곱해야죠. 이렇게 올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올 수도 있으니까. 음, 동의하죠? 그러니까 이 번 포인트까지 올 수 있는 경우는 총 몇 가지야? 육 더하기 일을 해주면 일곱 가지 나오죠. 음, 일곱 가지에다 가. 여기서 다시 B까지 가야 되겠죠. 음, 그지? 몇 가지 나와? 세 가지겠지. 오른쪽으로 한 번, 아래쪽으로 두 번이니까 삼 씨 일. 그죠? 그러니까 요거 두 개를 더하면 답일 테니까 이십일 더하기 오는 얼마다? 이십육이겠네. 음, 정답은 이 번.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.